아마 느낌이 사뭇 다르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새벽을 깨우면서 각자의 처소에서 같이 동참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많은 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함께 모여서 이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동참하고 있는 우리 각자의 마음들이 다른 어떤 때보다 사뭇 다를 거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좋았구나. 이렇게 오는 것이 이렇게 놀랍고 행복한 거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코로나19를 통하여서 생겨난 어려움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일상에 가장 소중했던 것들이 정말 소중한 것을 한 번 더 가르쳐주니 그래도 감사할 제목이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한량없는 주의 은혜가 날마다 더 많이 충만하게 넘쳐서 모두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에 대한 그 뜨거운 열망들이 더 깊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라는 주제로 고난주간 새벽의 말씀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주간 새벽을 지내면서 예수 십자가를 마음속에 곱씹어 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곱씹어 보려고 하면 제일 먼저 우리 마음속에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말도 안 되는 일, 또 다른 말로 바꾸자면 사실은 믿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 우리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구약의 예언 말씀이 있지요. 이사야 53장을 딱 펼치자 말자 들려지는 음성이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1절을 읽다 보면 이 말의 뉘앙스가 너무 축약적이라서 뉘앙스가 빨리 안 와닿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굉장히 쉽게 의미풀이를 하듯이 풀어놓은 다른 성경들을 참조해서 이 말씀을 읽으면 1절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들은 소식을 아무나 믿을 수 있겠느냐?
그토록 비천하고 멸시받는 사람에게서 여호와의 권능과 승리가 나타난다는 것을 도대체 믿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라는 것이 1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니 이 말은 뭐냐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자 그분이 이렇게 처절하게 죽는 걸 보고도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을 수 있겠느냐라는 말뜻입니다. 그러니 구약에서 말해주고 있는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 십자가를 볼 때는 어느 누구도 믿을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십자가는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어떻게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있을까? 이게 믿겨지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예는 서양의 고대의 철학뿐만 아니라 또한 이슬람이라는 종교도 이것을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지요. 예를 들면 바나바의 복음이라는 가짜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서가 아니지요. 그런 가짜 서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내용이 나타나느냐 하면 사복음서를 어느 정도 카피해 놓은 것도 있지만 그 안에는 뭐까지 들어가 있느냐? 코란의 내용까지도 있습니다. 이슬람의 코란이 거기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코란의 내용 속에 어떤 내용이 나타나느냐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는 가짜라는 겁니다. 걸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죽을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코란에서는 어떻게 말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중요한 선지자가 그렇게 수치스럽게 죽는 일은 있을 수 없다 라고 그들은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십자가를 받아들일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각색을 하는 겁니다. 엉터리의 상상력을 펼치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그 군인들을 대동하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지 않습니까? 이제 이때부터 상상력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가룟 유다와 군대가 예수님을 잡으러 오니까 예수님이 어떡하냐? 피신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디로? 작은 집으로. 그래서 그 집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데 가룟 유다가 계속 잡으러 오는 겁니다. 군인들과 함께. 바로 그때 누가 나타나냐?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 예수님을 그 창문 밖으로 끄집어내어서 구원해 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요, 바로 그 순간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그 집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모습과 말투와 그 목소리로 바뀌었다. 그래서 군인들이 같이 들어와서 가룟 유다를 본 게 아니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으로 변한 모습을 보면서 가룟 유다를 대신 잡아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이는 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아니고 코란의 말을 한다면 거룩한 선지자도 아니고 누구라고요? 가룟 유다가 죽었을 뿐이다 라고 이 얘기를 하는 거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십자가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정의 어떻게 그렇게 죽을 수 있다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모질게 죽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를 믿지 않아요. 고대 서양의 철학도 마찬가지죠. 그리스에서 나온 철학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라는 존재는요, 너무나 거룩해요. 너무나 거룩해서 이 땅에 죄가 있는 이 땅에 내려올 수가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육신 하세요? 성육신은 두 번째라도 하더라도 어떻게 그분이 가장 수치스러운 십자가에 죽을 수 있단 말입니까? 믿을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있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려면 이것이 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인지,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일인지를 우리가 먼저 깨닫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슬람도 그렇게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가장 존경하고 또 사랑하고 있는 가장 사도 중의 사도라고 말할 수 있는 사도 바울조차도 사실은 이 말을 믿지 않았지요. 원래는요. 그런요, 구약에 정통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구약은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시작해서 말라기 마지막까지 모든 것들을 속속들이 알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사도 바울. 그러니까 사도가 되기 전에 바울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바울조차도 뭐라 그러냐면 난 그걸 믿을 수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얘기를 듣는 순간 말도 안 되는 얘기라 그랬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의 구원자 메시아는, 그리스도는 절대로 나무에 매달려 죽을 자가 아니니까. 나무에 매달려 죽는 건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니까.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은 절대로 구원자가 될 수 없으니까. 그 당시에 구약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옷이 찢기고 옷이 발가벗기고 그리고 채찍에 맞고 상한다는 건 이건 하나님의 심판이지 구원이 될 수 없다고. 다시 말하면 저주받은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없다라고 믿었던 게 뭐라고요? 구약에 정통한 사람들이 그 당대에 생각했던 거라는 겁니다. 쉬운 말로 바꾸면 이런 거지요. 십자가요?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한다고요? 누구도 믿을 수 없었다는 것을 철학과 다른 종교와 그리고 주님을 만나기 전에 사람들이 했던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은 뭐죠? 십자가는 믿을 수 없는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질문에 가까운 이 얘기만 살짝 던져놓고 우리는 말씀을 조금만 더 가서 한 가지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한 것 하나만 더. 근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들 하나 더 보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난 다음에 첫 마디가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난 다음에 첫 마디가 뭐냐? 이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첫 말씀이 뭐라고요? 용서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이요, 사실은 너무 이상한 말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여기서 중요한 말이 아버지여 저희의 죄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는데 저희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게 될 때 이 말이 너무 이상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누구입니까? 예를 들면 몇 사람만 얘기하면 군인들 아닙니까? 군인들이 어떻게 했다고? 예수님의 손과 발에 못을 박았던 사람입니다. 아니, 제가 이 말을요 조금만 더 노골적으로 설명해 볼까요? 이 군인들이 누구냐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못 박는 이 일을 뭐로 했느냐? 게임하듯이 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몸을 십자가에 못을 매달아 예수님을 죽일 때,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빼앗아서 발가벗길 때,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려 예수님의 온몸이 찢겨질 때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게임하듯이 했습니다. 하얀 이를 드러내면서 깔깔거리면서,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마치 당연한 그 무엇인 것처럼, 버러지를 죽이는 것처럼 예수님에 대하여 모욕과 모든 것들을 안겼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군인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용서해 달라고 했는 저희 속에 속해주고 있는 일단의 무리가 누구냐? 이 군인들이었어요. 게임하듯이 자신을 죽이는 수죽을 치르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이 뭐라 그런다고? 용서를 빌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되냐라는 겁니다. 하나만 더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하면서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했나요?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대로, 굶주리는 사람은 굶주린 사람, 외로운 사람은 외로운 사람, 도와달라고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소리치는 사람은 소리치는 사람들. 이 땅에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누구 하나 예수님이 예면하거나 그를 배척한 적이 있었습니까? 없으셨어요. 주님은 언제나 그들에게 자신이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마음을 열고 그들을 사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래에 있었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고래고래 고함을 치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 아닙니까? 더구나 그 가운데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어가고 있는 그 와중에서도 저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이 하얀 이를 드러내면서, 아니 누런 이를 드러내면서 했던 말이 뭡니까? 어이, 그대가 메시아인가? 그대가 우리를 구원한 메시아인가? 메시아이면 당장 내려와 보라 라고 말하며 깔깔거리며 예수님의 고통을 비웃음으로 받아주고 있었던 그들 아니던가요? 그러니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저 아래에 있었던 모든 군상들은 누구입니까? 제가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원수 아닙니까?
내 몸이 찢겨지고 내 속에 이렇게 고통이 몰려오고 있는데 그거 가지고 깔깔거리다 게임하고 있는 사람, 그걸 가지고 깔깔거리며 조롱하고 있는 사람, 그들은 누굽니까? 원수 아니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십자가가 너무 놀라운 겁니다. 어떻게 자신을 못을 박고 온몸을 찢고 자신을 향하여 조롱하고 자신을 저토록 교묘히 괴롭히는데 어떻게 저들을 향하여 용서해 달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 그래서 십자가는요, 그 고통의 끔찍함 때문에 믿기 힘들고 그 십자가에서 전해진 말씀으로 더더욱 믿기 힘든 것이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요, 이걸 뭐라 그러냐, 스칸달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온 단어가 스캔들이에요. 이건 뭐냐, 우리가 믿기에는 믿을 수 없게끔 만드는 그 침돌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믿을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는 그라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짧지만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아침에는. 자, 그런데 이렇게 이해되지 않고 잘 믿겨지지 않는 바로 이 요소가 도리어 그곳에서 그 요소 때문에 은혜가 넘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죠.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했을 때 저희들이 누구라고요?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면요, 원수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누가 나에게 정말로 충격을 입히고 나에게 상처 입힌 사람, 우리가 용서하기 쉽지 않잖아요. 품어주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나에게 잘못한 사람, 나를 아프게 한 사람도 용서하기 힘든데 원수면요, 더더구나 사랑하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저들이라는 말을, 저는 조금 전에 원수라는 말로 저들을 정의했지만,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저들이 원수가 아니라는 것을 성경 전체적 맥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람은 원수였죠 라고 말하는데 주님은 그들이 원수가 아니래요. 그러면 예수님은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을 뭐로 규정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원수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로 규정할까요? 이걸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지요. 그게 뭐라고요? 탕자의 비유라는 겁니다. 불효했잖아요. 이스라엘의 명예를 더럽혔잖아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하여 망가지고 더럽혀진 존재가 누굽니까? 이 탕자 아니었나요? 그런데요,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더럽다 하지 않아요. 몹쓸 놈이라고 하지 않지요. 그냥 오기만 하면 어떻게 한다고? 안아준다고요.
왜요? 원수가 아니라 누구니까요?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들은 올 때 어떤 마음으로 왔다고요? 나는 아들이라고 더 이상 불림받지를 못하겠다. 나는 아버지께로 갔을 때 이제 나는 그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나는 품꾼 중에 한 사람 정도라고 나를 그렇게라도 써줬으면 좋겠다. 나는 아들이 아니야. 일꾼으로라도 써줬으면 좋겠어. 이 말은 뭡니까? 죄책감 가운데 나오는 겁니다. 그가 아버지의 원수처럼 굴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를 보면서 이제는 탕자요, 이제 우리는 그를 보면서 원수 같은 존재요, 우리는 그를 보면서 사람 같지 않는 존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탕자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원수라고 여기지 않아요. 몹쓸 놈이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미운 사람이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꼴도 보기 싫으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도리어 예수 아버지께서 먼저 보시고 그에게 달려가서 그를 끌어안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를 안고 그리고 그에게 입맞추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원수로 여기지 않아요. 뭐로 여긴다는 말입니까? 잃었다가 다시 찾은 내 아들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죠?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규정할 때 원수라고 규정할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누누이 말하기를 어떻게 말한다고요? 내 아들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뭐죠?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존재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을 제가 풀이했던 이 말이 맞을까요? 목사님, 원수로 하지 않고 아들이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그 해석이 정말 성경 신학적으로 맞을까요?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준 사람이 또 있죠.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짧게만 어려운 얘기를 좀 하고 지나가려고 해요. 새벽 시간이니까 그렇게 가지 않고요. 짧게만요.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좀 읽다 보면요, 예수님이 직접 하셨던 말, 예를 들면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들, 이런 말씀들을 사도 바울은 인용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말하기를 사도 바울이야말로 예수님의 말씀들을 무시한 사람이다. 그래서 예수님, 다른 말로 하면 좀 신학적으로 설명하면 역사적이었던 예수님, 역사적 예수에 대하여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신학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자유주의 신학자 불트만 같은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서신들을 읽다 보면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그 의미들을 너무나 잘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십자가의 사랑을 사도 바울이 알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사랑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된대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적었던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장을 한번 생각해봐요. 다 설명하기는 힘드니까 딱 두 군데만요.
사랑이란 뭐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말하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악한 걸 생각하지 않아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우리 머릿속에서 나쁜 걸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랬지요. 여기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누군가가 내게 해를 끼쳤을 때, 누군가가 나를 아프게 했을 때, 누군가가 나를 속였을 때, 누군가가 나를 뭡니까? 은근히 괴롭힐 때, 그들이 한 일들을 내 마음속에 쌓아두는 일들을 하지 않는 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바울이 했던 말이 누구하고 연결됩니까? 예수님하고 연결되잖아요. 게임하듯이 예수님의 온몸을 찢었어요. 게임하듯이 예수님을 죽였다고요. 게임하듯이 예수님의 옷을 벗겼다고요. 게임하듯이 예수님에게 모든 모욕을 가했다고요. 그게 누구라고요? 군인들이라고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한 얘기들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아요. 마음에 쌓아두지 않아요. 도리어 그들을 향하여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셨어요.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라고 해요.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이게 뭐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비록 나쁘게 되었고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그 모습 보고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역으로 번역하면 어떻게 번역할 수 있을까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제대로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누구라고요? 사랑이라는 뜻이라고 사도 바울은 해석하고 있어요. 이게 누구의 마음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라는 더 속 깊은 신학적인 의미들이 있지만 제가 그 얘기를 오늘 다 할 수는 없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며 정의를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세상 어느 누구라도 예수님은 용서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 누구라도 주님이 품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용서는, 십자가의 주님의 용서는 겨우 용서하시는 것이 아닌 자신의 모든 생명을 내어놓기까지라도 받아주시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대목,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했죠. 앞에도 말했던 것처럼 탕자는 아버지에게 오면서 나는 아들이라고 여김을 받지 못해도 좋아, 나를 품꾼으로 사용해 줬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으로 겨우 겨우 아버지께로 옵니다. 날 용서할 수 있을까? 날 품어줄 수 있을까? 나를 제대로 다시 한 번 더 안아줄 수 있을까? 의심하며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며 왔을 때, 아니요, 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버지는 그렇게 마음이 좁은 분이 아닙니다. 달려가 그를 안습니다. 입을 맞춥니다. 냄새난다 말하지 않습니다. 몹쓸 놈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왔으니, 도리어 내게 왔으니 아버지는 기뻐하며 그를 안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딱 한 말씀 우리에게 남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인지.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라고요? 우리는 누구라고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게 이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됩니다. 우린 주님의 사랑이셨습니다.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때때로 잘못한 것이 많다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온 인생이 정말 연약했다 할지라도 주님께 나오면 이제까지 우리가 한 모든 것들이 이 땅에 여러 가지의 많은 힘겨움을 가졌다 왔다 하더라도 이 새벽을 깨우며 아버지 앞에 나와 주님을 바라보며 나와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사랑인 것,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게 되는 이 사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아침에 들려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놀라운 역사 우리 속에 늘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새벽에도 마음속에 간직하셔서 언제나 주님과 더불어 행진하는, 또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